참으로 아멘입니다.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배워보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가 큐티 같은 것을 배울 때 간단히 안내된 지침들을 따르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기를, 성령께서 교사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으로 시작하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지만 이 17세기 총대들이 정말 성경을 기반으로 하여 잘 정리해 준 것을 저는 참 이 시간 기쁨으로 봤습니다. 우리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시편 19편 10절을 보면 성경은 높이 받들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읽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돼요. 텍스트가 넘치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 말은 쓰레기와 같은 텍스트가 많다는 뜻이기도 해요. 우리는 잘 분별해야 돼요. 책을 읽을 때도 정독해야 될 책이 있고 가볍게 읽어 넘겨야 될 책이 있습니다. 모든 책을 다 정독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책들이 쏟아 나오고 정보가 홍수처럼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또 시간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분별력을 가지고 접해야 돼요. 그런 와중에 성경은 유일하게 순금보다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할 텍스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더 달도다. 이것밖에 없어요. 이런 가치를 지니는 문서와 내용과 텍스트가 이것밖에 없어요. 느헤미야 8장 3절에서 10절은 우리가 어제도 봤죠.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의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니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여기까지 일단 보죠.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펼 때 백성들이 다 일어나요. 우리 예배 때도 이러면 어떨까요? 물론 강단 성경은 늘 펴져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할 때 일어나서 받는 거예요. 일어난다는 것은 뭡니까? 경외하는 마음이죠. 주님 앞에 내가 섭니다. 겸손히 섭니다. 내 발에 신을 벗고 섭니다. 이런 겁니다. 높이 받드는 마음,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것이죠. 이 마음이 중요해요. 어떤 음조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준비. 더군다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그들이 찬양으로 반응하죠. 손을 들고 아멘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 경배하고. 그러니까 그 말씀 앞에 그들이 반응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홀이라도 가벼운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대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경외하는 마음으로 대하면 복이 될 것이요, 가벼운 마음으로 대하면 이게 저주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4장 7절 보세요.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어떤 마음이요? 이거 듣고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대해야지 신문 보듯이 가볍게 대할 것은 아닙니다. 영원 무궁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역대하 34장 27절 보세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여호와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옷을 찢고 통곡하는 마음으로 들으니 주님이 그 간구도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태도, 그로 말미암은 기도까지 하나님이 열납하신다 그랬으니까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굴복하는 심정으로 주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틀린 게 뭐가 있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볼 것이 아니라 정확무한 하나님 말씀 앞에 주여 나는 듣는 자이오니 잘 듣고 깨닫게 하소서, 이런 마음으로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마음으로 다가가야 하는 것이죠. 이사야 66장 2절 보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떠는 자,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는 자가 주님의 돌보심을 받습니다.
우리 전도서 말씀 다 끝났는데요. 결론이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작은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소홀하게 대하면 이거 심판대 앞에서 분명히 추궁을 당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을 배웁듯 그분 앞에 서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본문 읽어놓고 자기 하고 싶은 얘기하는 목사들은 더욱더 회개해야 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늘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데 성경을 소홀히 대하고 일주일에 한 번도 펴지 않는 신자 역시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9에서 21절 보세요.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성경 해석 함부로 하지 말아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숨 불어넣으심을 통해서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 주의하라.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모르는 것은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말고 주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해석해야지 네가 끼워 맞추지 말아라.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 받아서 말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오류가 없어요. 이 마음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해석도 배워야 돼요. 오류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오류가 아니죠. 누가복음 24장 45절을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오직 하나님만이 성경을 깨닫게 하실 수 있다는 굳은 믿음으로 확신으로 읽어야 됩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아침 차려주시면서 하신 일들이에요. 이거 루디아한테 하신 거랑 똑같죠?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같은 본문을 읽고 텍스트를 읽어도 내 힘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그렇잖아요. 내 힘으로 중생할 수 없는 것처럼 내 힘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없어요. 안 믿는 자에게는 가려진 문서요. 믿는 자에게는 환희의 문서, 열려진 천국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3절에서 16절 봅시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예수님의 시대에, 사도들의 때에 아직까지 수건을 쓰고 있으면서 나는 선생님네 하는 자들이 있어요. 성경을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지나치게 학문적으로만 대해서도 안 돼요. 그럼 자칫 이걸 분석하게 되고 어떤 인간의 논제를 먼저 앞세우게 되고 성경 자체보다 루터나 유명한 신학자나 칼빈이나 바울의 새관점 학자들이 먼저 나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기도가 수반되어야 돼요. 주여, 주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셔야만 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노래해야 되고 성경을 암송해야 되고 성경이 입에 붙어 있어야 되고 성경이 실천될 때 더욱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기도가 같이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27장 19, 20절을 보면 우리는 성경 가운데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 뜻을 알고 또 믿고 순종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으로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다면 그런 말미암는 복은 이루 헤아릴 수 없다.
이 성경을 가지고 잘 배워 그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복의 복을 더해 주신다. 그런 욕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큐티를 배울 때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이런 생생한 기대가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먼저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무작정 본문 찾아서 읽고 앱을 켜서 오늘 본문을 읽고 그러기보다 잠잠히 기도하고 마음의 준비가 중요해요. 찬양하고 그렇게 나아가야 돼요. 우리가 공적 예배할 때도 바로 성경 보지 않죠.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고 참회의 기도로 나아가고 신앙 고백으로 나아가고 또 성도의 교제, 이 모든 것을 하면서 주님 앞에 말씀 받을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보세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제가 참 감사해요. 돌아오는 주일 본문이거든요. 제가 성령께서 성경의 낭독뿐만 아니라 설교를 사용하신다는 사실, 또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를 배운 것을 좀 주일에 나누고 싶어요. 우리 성도들이 이런 것을 제대로 좀 모르고 있거든요. 하필 이 본문이 오늘 요리문답의 근거 본문으로 나오니 제가 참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하나님이 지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베레아 사람들은 그 전에 있는 사람들처럼 핍박만 하지 않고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사람이죠. 진짜 그럴까? 이렇게 공정하게 알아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듣고 성경을 찾아봤고 또 훨씬 더 신사다웠다. 그래서 안식일마다 일주일에 한 번 바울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며 묻고 또 대답을 들었다. 이런 자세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이런 부지런이라 그래요. 부지런히. 기억하세요. 자, 오늘 보자. 오늘 5분은 성경 읽는 시간. 의무처럼 싹 읽고 해치웁니다. 그거 좋죠? 안 하는 것보다 좋죠. 그리고 제 입장에선 그래요. 야, 그거라도 해주면 어디냐? 왜냐면 지금 너무 하향 평준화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청소년들 교육 전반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문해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어요.
예전보다 공부할 수 있는 툴도 대단히 좋은데 학습 능력뿐만 아니라 학습 양에 있어서도 학습의 질에 있어서도 좀 문제가 좀 드러나고 있어요. 이건 신자들도 매한가지입니다. 성경이 얼마나 많아요. 성경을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성경 잘 몰라요. 부지런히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고 영어를 공부하는 것처럼 시간을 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설교 때 집중을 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성경 공부를 안 해요. 우리가 어제 근거 본문에서 봤죠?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걸을 때든지 배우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런 거에서부터 삐걱대기 시작하고, 신자들이 현재의 상황을 보면서 아, 이래도 되나 보다 이렇게 많이 생각해요. 성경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정말 큰일, 큰일 나는 세대 가운데 있어요. 이래서는 안 돼요, 우리가. 보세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기억하세요. 날마다 성경 안 배우고 그러고서는 나 밥 먹지 않겠다. 성경을 상고 안 하고 매일 성경 안 보고 밥은 잘 들어간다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도행전 8장 30절을 보면 우리는 성경의 참된 의미를 구하기 위해 성경의 내용 및 범위에 주의해서 읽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빌립이 또 묻죠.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우리가 이것을 볼 때에 성경을 볼 때에 과연 어떠한 자세로 읽어야 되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요리문답의 이 답변을 보세요. 성경의 주제와 내용에 주의하면서 봐야 된다. 이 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제대로 해석해야 되는 것이요. 성경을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요. 성경의 문맥을 통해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본문에만 갇힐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성경을 공부할 때 한번 전체적으로도 통독을 해야 되고, 또 다른 분들의 해석도 좀 참고해야 되고, 여기에 어떤 역사적 사건이 개입되는지도 좀 봐야 되고, 시대가 지나면서 해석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봐야 되고, 성경은 공부해야 되는 문서예요, 여러분. 저도 교회 이제 설립 10년을 생각하면서 생각합니다.
제대로 된 성경 공부 클래스를 내가 마련해 주었는가? 이걸 너무 개인과 가정의 영역으로만 돌리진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일단은 설교가 제일 중요하죠. 설교가 제일 중요하고, 그것을 가지고 자극을 받은 성도들이 스스로 책을 찾아보고 성도들끼리 나눌 때에 좀 그런 것들이 대화의 주제가 되면 참 좋은데, 교회의 입장에서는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매일매일 제공하는 이 설교들이 있잖아요. 사실 이런 것들이 좋은 성경 공부 재료가 되죠. 새벽 예배 설교, 우리 금요기도회 때도 설교를 하고요. 또 토요일에도 교리 공부를 하고요. 마음이 없을 뿐 우리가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자료들은 넘칩니다. 여러분 마음을 먼저 생각하세요. 나 정말 하나님 알고 싶어 하는가? 성경을 배우고 싶어 하는가? 그렇게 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은가? 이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또한 성경은 묵상하며 읽어야 합니다. 시편 1편 2절 보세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묵상하면서 주야로, 주야로. 베레아 사람들은 날마다 상고했지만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루를 살면서 순간순간 매일매일 때마다 시마다 그 구절을 마음속에 두고 주여 무엇입니까? 주여 이대로 살게 하소서 기도를 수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시편 119편 97절 보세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이 말씀 되게 많이 나오죠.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기도하며 묵상하며 찬양하며 찬양의 노래를 입에 달고 암송성구를 입에 달고 오늘 묵상한 내용을 입에 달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작은 소리로. 할 수 있어요. 연습해야 돼요. 유혹과 불안이 닥쳐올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거 해야 돼요. 그래야 자주 꺼내 써야 필요할 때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의 임종을 나 혼자 맡게 되었어요. 어떻게 격려해 줄 겁니까? 친구가 만나자 그래요. 갑자기 자기 어려운 처지를 얘기합니다. 당장이라도 자살할 사람처럼 보여요. 당신밖에 없어요. 어떻게 위로해 줄 겁니까? 항상 내 입에 읊조렸던 그 말씀으로 위로해 줘야죠. 형제와 자매 모임이 있어요. 한 지체가 매우 괴로워합니다.
어떻게 격려할 거예요? 내 살아온 얘기 할 거예요? 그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격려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내가 외웠던 그 말씀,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말씀 묵상해야 돼요. 주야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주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6에서 28절 보세요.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실 그 마음이 있으면 성경 외우게 돼요. 읽게 돼요. 공부하게 됩니다. 그 마음으로 묵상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멀리하는 이유는 다 여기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음에 있어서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역대하 34장 21절 보세요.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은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찾아낸 율법책을 가지고 읽고 이제 마음이 동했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여쭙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성경을 보고 공부할 때 주여, 오늘 배운 것을 잘 실천케 하시고 오늘도 나의 구체적인 삶에서 이것이 예배로 승화되게 도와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성경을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을 부인하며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잠언 3장 5절 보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주님, 제가 지금 이 보는 말씀이 최종 권위입니다. 잠언 신명기 33장 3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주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요 나는 그 발 아래에서 듣는 자입니다. 크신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말씀을 주시오니 제가 듣고 준행하게 하소서. 이 마음으로, 이 마음으로 자신을 부인하고 이것이 참입니다 인정하며 아멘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도를 동반하며 하나님 말씀을 대해야 됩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6절 보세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찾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우리는 사실 이거 읽고 공부하면서 계속 기도할 수 있어요. 주여 알게 하소서. 주여 누구누구도 이 말씀을 알게 하소서. 주여 받은 것이 머리에만 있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며. 기도하지 않고 예배로 승화되지 않는 성경 공부는 하나님 받지 않으세요. 이 모든 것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119편 18절 보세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 기도. 놀라운 것을 봐야 환희에 빠지고 보석과 같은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을 발견하여 그 앞에 기쁘게 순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우리 공부했어요. 계속 강조합니다. 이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주께 용서함과 사랑을 받았다면 성경을 읽고 싶은, 배우고 싶은 욕망이 있어야 돼요. 그 욕망. 그 갈망이 여러분들을 사로잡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마음만 있어서는 안 되죠. 제대로 된 툴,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성경을 책별로 차근차근 공부하시고 성경을 통독해 나가시면서 또 권위 있는 책도 참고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왜 그래요? 하나님이 이걸 명하셨기 때문이에요. 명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 참 즐거운 가운데 거하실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소원합니다.